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곧 이 땅을 떠나 하나님의 품으로 가게 될 것을 미리 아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챙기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예수님께서 일하시면 곧바로 움직이는 세력이 있는데 뭐냐면 마귀의 세력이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챙기려고 하는 그 순간에도 마귀들은 일을 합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 들어가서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그런 생각을 넣었어요. 마귀가 일을 해도 중요한 것은 삼 절을 보아서 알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알고 사 절에 보니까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해야 할 일을 하십니다. 이를 통하여서 깨달아지는 사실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 즉 섬김의 일을 실천할 때 세상은 여전히 방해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첫째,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왔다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출신을 모르면 세상과 똑같아지는 거, 이거 시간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위기의 순간에 어디로 가야 할지 아셨어요. 그래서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지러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왜 수건을 가지러 가셨어요? 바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위에 옷을 벗으셨어요. 그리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십니다. 사실은 이것은 철저히 종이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것을 누가 해요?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아무리 옆에 종들이 없어도 그렇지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발을, 발을 씻기시려고 하신 걸까? 뭔가 계속 질문이 생기는 와중에 제자 중에 하나가 이미 예수님을 배신할 마음을 가졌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예수님이 미리 아셨죠? 그 마음을 알았을 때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미운 사람의 발을 잡고 닦을 때 예수님의 그 마음이 참 많이 아프셨겠죠? 자신을 배신한 이 발의, 이 발, 이 죄인의 발이 물에 담구어질 때 정말 이 사랑의 마음으로 다리를 씻어주셨을까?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물론 개인적으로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닦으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사시는 곳은 모래도 많고 건조하고 물도 별로 없는 그런 지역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사시는 곳은 아주 참 험한 곳이었죠. 시대적으로도 그랬어요. 또 당시 문화 가운데 손님이 오거나 하면 종이 미리 와서 손님의 발을 씻겨주는 게 당시의 문화, 문화이기도 했습니다.
앞서 밝혔듯 이것은 굉장히 낮은 신분의 사람, 노예, 응? 천한 계급의 하인이 맡은 그런 일을 예수님께서 밥 먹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게, 글쎄요, 이게 도중에 왜 그렇게 하셨을까? 당시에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거? 이거는 율법적으로 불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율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이렇게 식사 도중에 발을 씻겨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법 위에 있으신 분이다. 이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였어요. 제자들이 이런 율법을 당시에 모르진 않았을 것입니다. 알면서도 순종하면서 자신의 발을 내밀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을 인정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가룟 유다처럼 다른 목적으로 발을 내민 친구도 있었습니다. 식사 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했다라는 것. 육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제 발을 씻기시렵니까? 이 말의 뉘앙스는 어이, 제가 해야 되는데 왜 예수님께서 이런 것을 하세요? 이런 천한 신분의 사람들이 하는 걸 왜 예수님께서 하십니까? 이런 의미, 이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깨달아지는 사실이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섬길 때 알고 행해야 될 사실은 바로 둘째, 이웃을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씻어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도 가장 더러운 다리를 씻어주신 이유가 있어요. 바로 상징적인 거, 이겁니다. 이웃을 돌아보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또 섬기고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이처럼 칠 절에 나와 있듯이 제자들은 여전히 어, 이 예수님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죠. 성경에는 이렇게만 나와 있지만 제자들이 발을 닦아주시면서 예수님은 많은 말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칠 절에 예수님께서 지금은 내가, 내가 이렇게 발을 씻기는 이유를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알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때요? 순간 자기의 모습이 너무 더러워 보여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우, 주님, 제 발은 절대로 씻길 수가 없습니다. 안 됩니다. 못하십니다. 어찌 높으신 분이 감히 천한 자의 다리를, 이런 의도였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너는 너와 나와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구원의 은총을 알지 못하게 된다, 이런 뜻이겠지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예수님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바로 말을 바꿉니다. 어, 그러면은 발pan, 발뿐만이 아니라 손과 발 전체를 씻어주시, 씻어주세요. 목욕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단순하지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지 못합니다. 다리를 씻는다는 것 영적인 의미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지금 예수님께서 당장 자기의 다리를 씻어주지 않으면 죄가 용서되지 않는다는 줄 알고 목욕까지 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십 절에 너희는 깨끗하다 그러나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제자들 중에 배신자가 있음을 알게 해줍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낮아질수록 유리합니다. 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주와 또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러면서 십오 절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여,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깨달아지는 사실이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섬길 때 알고 행해야 될 사실은 셋째, 본을 보여야 합니다. 본을 보인다 하면 뭔가 잘나서 되게 많이 보여줄 게 있어서 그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전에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한 술 취한 청년이 어, 교회 어, 지하실 쪽으로 접근을 했었습니다. 전에 교회에 있었던 일이죠. 그런데 그 청년이 보니까 술에 꽤 취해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밖에서 노숙을 한 듯 보였습니다. 그러니 참 정상인으로 보이진 않았겠지요. 술 냄새도 심했지요. 또 밖에서 잠을 잤을 테니 얼마나 여러 가지 얼굴에서 발냄새가 나고 그런 식이었겠죠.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교회까지 와서 그렇게 막 온몸에서는 오물 냄새가 많이 나고 온몸에 참 이렇게 땀이랑 뭔가 이렇게 이물질이 섞인 찌든 냄새가 많이 났었는데 교회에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막 한탄하는 듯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얼핏 봤을 땐 이거 정신이 나간 게 아닐까 싶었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서 제가 접근하면서 아, 이 사람 한번 혼을 낼까 소리를 지를까 하다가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왜 저렇게까지 되었는지. 그래서 가만히 다가가서 그 사람 옆에 앉아줬어요. 앉아줬고 가만히 그냥 듣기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탄하듯이 자기 이야기를 계속해서 늘어놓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한 십여 분 정도 그렇게 하니 끝나더라고요. 그래놓고서 결론은 자기도 자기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왜 이렇게까지 된지 몰랐다라는 거죠. 이러면 안 되는 거 다 안다. 앞으로는 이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근데 그게 다였어요. 그리고 정말 찜찜한 냄새를 그냥 풍기기만 하고 떠났습니다. 나중에 교회에서 떠나보낼 때 참 찜찜하긴 했지만 악수도 해주고 안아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웃더라고요. 뭔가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계속했지만 그러면서 깨달아졌던 건, 아, 이거 누군가가 그 옆에서 이런 얘기를 들어줄 필요가 있었던 거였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한 게 뭐였습니까? 그냥 다가간 거였습니다. 그리고 들어준 거였습니다. 그리고 잘 가라고 인사한 게 전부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본이라는 겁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대요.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한 법이래요. 우리를 보낸 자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보낸 이가 누군지 모르면 이렇게 많은 예배와 성경 공부 이런 것으로 발을 씻겼어도 이 가룟 유다처럼 이 씻김 받은 발로 어디를 갑니까? 예수님을 팔러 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신발을 하나 샀습니다. 아, 신발, 뉴 밸런스. 요새 인터넷, 인터넷으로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죠. 그래서 아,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나온 걸 시장에서 사다가 더 저렴하게 파는구나 하고 샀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신발이 예, 뉴 밸런스가 아니라 예, 예, 레레나라는 다른 메이커였습니다. 지식이 없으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였겠죠. 저는 내려놔로 읽었기 때문에, 예, 그런데 그것을 한번 신고서야 눈치를 챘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지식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지식이 없으면 참 모두가 다 힘들어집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이렇게 됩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다 내놓겠다 말만 하고 어, 예수님께서 닦아준 발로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모른 척했어요. 물론 이후에 회개하고 돌아오긴 했겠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 주의 일을, 이 섬김을 실천할 때 알아야 될 사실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둘째, 이웃을 돌아봐야 되고, 셋째, 본을 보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믿음의 본, 우리도 보여줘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돌아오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십칠 절 말씀처럼 우리가 이것을 알고 행하여 복을 받게 때문입니다. 짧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정말 이 땅에, 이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본을 온전히 알고 행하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